어, 뒤에 살성이요?
아, 확인, 확인.
이십 년 정도?
음, 십오 년, 십오 년? 십오 년은 좀 빡세지 않아요, 근데 십오 년? 뭔가 좀 빡셀 것 같은데, 십오 년 왠지 이름부터.
거의 매달 한 팔십만 원 돈을 갚더라고요, 은행에. 뒤에도 왔어요?
음, 네. 이거 빨리 잡, 뭐야, 뭐야, 위에 엄청 많아. 이거 빨리 죽여야겠는데? 버틸 수 있나요, 혹시?
돌고 있어요.
어, 잠깐만, 나 이거, 이것만 빨리 딸게요. 닦고. 얘네 차단 썼어.
네.
철갑파. 투마도에 투마도 게다가. 오케이. 마두성 한 명만 더. 잠깐만, 나 때려봐, 때려봐. 잠깐만요. 치우성인데, 치우성? 치우성 여기 있다. 잠깐, 좀만 더 돌아요.
네.
나한테 시간 조금만 줘. 야, 때려봐, 봐봐. 그렇지. 방어. 방어 풀어라. 그렇지, 방어. 방어 안 풀어? 풀었다. 얘네 차단, 차단 빠졌지? 아까 맨 처음에. 중에 없고. 펑캔. 와, 이거 조금 딸려. 딜 조금 딸려, 일 번. 일, 일 번 조금 되나?
가고 있어요. 침묵. 화상격.
한 번만.
아니, 타격세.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컷.
잠깐만, 한 명 더 왔어. 됐어.
아, 못 버틴다.
이 번, 이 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몸, 마음 말리고 있어.
돌아요?
오케이, 말렸어. 삼 번. 그것만 따면 돼. 그것만 따면 돼. 마지막. 다 죽였어.
이이이야하하 뽀뽀가 뽀뽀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씨, 큰일 날 뻔했네. 근데 상대편이 차단을 너무 빨리 썼어. 나 안 때리고 있었는데.
이이이야하하 흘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은니님 감사합니다.
계엄에서 수성하고 계엄에서 훈장사재기했다고 직업 채널에서 자랑질 중임 천조분들 당한 거임 키키키으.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처음부터 그 수성을 하는 이유가 뒤끝을 생각 안 하고 수성한 거잖아요, 솔직히. 그게 좀 나 이해가 안 가. 당연히 천족이 수성하면은 마중님들도 수성하겠지라는 생각도 해야 되는데 너무 하나만 생각한 것 같은데요? 수성? 처음에 하신 게? 그 부분이 좀 아쉽네. 이중갑옷이 십팔 초. <clears throat> 뭐, 뭐, What? 아니. <laughs> 씨. 아, 웃지마, 웃지마. 아, 그럴 수 있지.
When it hurts like this, we climb the greatest heights, jump down and have a fight. And that's all we're ever like, but that can never change my mind. When it's good, it's amazing. When it's bad, it's uneasy. I wouldn't have it another way. There's no other way. Yeah. When it hurts like this. When it hurts like this. When it hurts like this, we hold each other high.
아, 이거 더 이상 버틸 거 없는데? 아, 왜 자꾸 뉴페이스가 와? 나 이거 죽었다. 어머. 어머니! 어머니, 제가 나 죽여. 오케이. 오케이. 어, 얼싸를 쓰면은 얼싸에는 저는 돌격 쓰거든요. 얼싸에는 돌격. 쾌방은 아껴놓고. 진마. 이중갑옷이 없으니까. 어허, 넘어지면 안 되죠. <clears throat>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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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다! 아다의 힘. 오케이. 이게 바로 아다의 힘. 저 팔 급 오토. 어? 뭘 봐? 왜 노려봐? 죽어. 오토가 뭐 질주로 빨았어. 이 오토들이 팔 급이라는 거는 유저들을 죽였다는 건데, 애들이 다. 친구라고? 알았어. 알았어, 친구. <laughs> 아니, 이거, 씨. 어, 당황스럽네, 씨. 먼저 친구 치네. 그래, 너넨 친구고, 나 쟤넨 죽일 거야, 얘네는. 영호. 얘네는 죽여도 되지? 친구, 너네 동료 아니죠? 같은 회사 아니죠? 어, 왜 이렇게 튼튼해, 오토가. <laughs> 아이씨. 야, 왜 이렇게 튼튼해? 저 좀 도와줄 수 있나요? 아니, 뭐야. <laughs> 야, 뭐, 무엇을요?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이거 뭐지? 무엇을요? 저 좀 도와줄 수 있나요? <laughs> 뭔가 번역기 느낌. <laughs> 봐줄 수 있나요도 아니고, 뭐지? 존나 웃기네. 지금 번역기 돌리겠다. 무엇을요? 저 키스크 좀 부숴달라고요? 야, 잠깐만, 나 너 죽, 너네 죽이러 온 거야. 아, 어, 귀여워. 아니, 존나 당황스럽네. 뭐야, 나는 너네 죽이러 온 건데, 키스크 부셔달라고? 뭐야. 감사합니다. 이러면 어떻게 죽여. 아, 당황스러운데? <laughs>